음.
근데 멀었나, 쟤.
네, 잠시만요.
이렇게 다 됐나?
잠시만 스킬 좀요.
올라와. 올라와.
간다, 청심단!
어.
어? 나 정신돈 없다.
행운의 청심단.
형 그거 죽는 것만 설명할게요. 여기 세 명 세 명 나눠서 가고요. 여기 보이면은 여기 여기서부터 요 여기 여기까지 전투 중에 요 안에 들어오면 바로 죽으니까 요로 안 들어오게끔 조심하시면 돼요.
뚜아! 넣었어.
요단강.
제가 갈게요. 오면
요단강. 아, 잠시, 아, 가자, 가자. 어, 아까 안 찍어도 되겠지.
나오면 가요. 나오면
요단강. 고고고.
갈게요. 자, 금동이 금동이
얼,
파, 파, 파.
조명을.
내려찍기.
사 점.
방금 게 일 타, 금동이 일 타. 지금 이게 이 타. 자, 첫 번째 번쩍번쩍. 요게 금강지체 버프인데, 금강지체 버프를 받으면은 우리 공격력이 올라가면서 금동이 공격력도 올라가요. 맞으면 많이 아프다는 소리죠.
아, 아.
자, 저 똥 빼는 거는 금, 이제 우리는 지금 금동인데 은동이 저 반대쪽에 보이시죠? 저기 은동이. 저 반대쪽에 은동이 있는데 저 은동이한테서 제일 먼 사람. 먼 사람이 이제 이 똥을 빼주는 거야. 이쪽으로 던지니까. 그 마찬가지 여기 얘 금동이도 저기 은동이 쪽, 은동이 쪽에 그 똥을 던지는데 저쪽도 마찬가지로 제일 먼 사람한테 던지죠. 똥은 어 보통 원, 원딜들이 많이들 빼요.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 두 누나처럼 제일 멀리 금동이 제일 멀려면 최대한 요 보이는 요 벽에 붙어야 되니까 요, 요 벽에 붙으면은 웬만하면 다 멀리 서 있는 사람한테 던지니까.
어, 조명 끊겼다.
추가 설명은 제가 자막으로 넣을 테니까 자막 또 참고하면서 보세요. 자, 세 번. 이렇게 지금 세 번을 하면요. 여기 보면은 금동이, 금동이 상태 상태 보면은
자똥. <clears throat>
현재야?
<clears throat> 던져.
금강지체라고 선, 삼중첩이 돼요. 요걸 번쩍번쩍을 세 번을 하고 나서 셋업 타이밍,
어? 쏘리 나 없다.
아이씨.
나 셋업 없다.
총하나 다운 준비.
큰일 났다.
셋업 타이밍 때 넣고 이렇게 해서
다운.
나 왜 회전엔 없지? 쏘리.
다운을 하면 이렇게 넘어가요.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와요. 근데 내가 끊을게.
응?
그리고 반대편 생자를 이렇게 끊으면 요거 이렇게 끊어주고. 자, 은동이 X자. 자, 첫 번째.
똥 던지는 거는 저렇게 멀리 던질 수 있고, 아니면은 같은 편한테 더- 같은 쪽에 있는 사람한테 던질 수도 있어요.
서중!
그걸 일명 자똥이라고 하는데,
아, 맞았어.
운동 끝. 이거는 지금 딜이 좋아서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딜이 좋아가지고 이거 빨리 잡는 건데 원래는 좀 오래 걸려요. 왔다 갔다 몇 번 해야 돼. 자, 저기 저쪽, 자, 지금 금동이 보세요.
사점.
금동이 제일 먼 사람 여기 지금 조민우나
에, 안 나왔어.
<clears throat> 치명 안 터졌구만.
조민한테 던지죠. 자, 또 던지죠.
아, 벌써 나왔어.
이렇게 두 번을 던져요. 똥은 번쩍번쩍 한 번 할 때마다 두 번 던져요.
아하.
자, 저기 금동이. 어, 자, 막간을 이용해서 은동이 패턴이나 알려드릴게요.
원, 투. 와다다다다다다다.
이게 손바닥치기. 자, 지금 요게, 요게 일 타, 찌르기가 일 타, 이 회전이 이 타인데 은동이는 요 회전 때 치면은 상태 이상기 당하니까 요때는 은동이 이 타
찌르기. 방팅. 원, 투.
그,
때는 그 회전할 때는
또 일 분 나왔어.
그,
딜컷이에요. 딜컷.
오.
은동이. 금동이는 딜컷 하는 구간 없고.
그.
와다다다다다.
오.
와다, 와다, 와다. 와다. 스킬 좀 바꾸고 가실게요.
자, 이러려면 저렇게 해서 잡고.
네. 정말 매직, 매직, 매직.
아, 엔 지.
나나나나.
역시 또 안 떴죠?
어, 너 진짜 운 없다, 얘.
분해, 분해.
분해, 분해.
자, 여기 인행 가는 구간인데, 인행 가는 건 어떻게 하냐면 한 명이 몰아서 지금
어.
간다!
나와 있는 몹을 하나로 다 몰아요. 자, 지금
아차!
이공사.
아차!
권사가 가서 몰아요. 몰고 와서 여기서 몰고
화염각! 훈련각!
중력장.
모아서 잡고.
돌차.
사태.
아, 이 방패,
다리 걸기.
똥인가 보네.
사면각, 방패 들어서 사면각 활성화 시켜줘야 돼.
저는 화염각이라서 안 돼요.
자, 잡고 얘 잡고 나, 가면 이 방패병이 나와요.
어? 청목인데 내 거. 아, 내 거야.
이 방패병을 빠르게 빠르게 잡으면
거라고. 어, 화나게 하지 마라.
아, 왜 나도 먹을 거야?
방패를 떨궈요. 이 방패를 하나를 하나를 잡고
나 무언가루가 필요하다.
야, 나도 필요해.
제 그림자가 던지는 거 일 번 일 번으로 막는 거예요.
그건 조용히 하는 거야.
안 던지더라. 아, 던지네? 뭐야.
플라임 이제 하품한다.
네 번씩 세 번 던져요.
아, 왜 또 던져? 누가 못 막았어.
<clears throat> 피가 안 까인 거 보니까 회피가 떴어, 누가.
아, 응, 리키.
내가 회피.
나는 다 지켜보고 있다.
자, 이거 또 몰고.
나한테 거짓말은 안 통해. 그렇지.
야, 기공, 기공.
기공님.
나날.
기공.
하나밖에 안.
훌륭가?
삼용가? <laughs>
붕,
불차.
다리 걸기, 기사태.
얘, 얘는 왜 살아있냐?
내가 집어 던져서.
아, 그래?
자, 다, 다시 또 똑같아요. 여기 가는 구간 가다 보면 방패병이 나와요. 이 방패병을
네.
빠르게 잡고,
뭔가.
방패 나온 거 보이시죠? 방패, 방패 잡고 던지는 거 일 번으로 한, 셋, 넷, 네 번씩 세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어, 방패병 나왔어.
방패병도 다 몰아서 잡아요.
빨리 오라 그래. 아, 폭염. 씨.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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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나는 막았지롱.
나도 막았지롱.
아!
나도 막았지롱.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뭐야, 왜 안 끝나?
안 돼.
한 번도 실수를 안 하면 얘네가 던지는 게 네 번씩 세 번, 네 번씩 세 번을 하는데,
이야.
어, 여기는 다른 거 없고 잡다 보면 쫄이 나와요. 쫄이 세 군데서 얘 이, 이루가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그리고 맨 뒤 세 군데서 나오는데, 넘어지느니 다운 세랍 걸어서 걸어야 되고, 그 다음에 비틀거리느니 기절 세랍에서 너 그 끊어야 돼요. 그러니까 색깔로 하면은 녹색이 다운, 파랑이 기절, 그리고 글씨로 하면은 넘어지느니 다운, 비틀거리느니 기절.
어, 보통 일반적으로 지도, 지도를 보면은 여기, 여기가 세 시, 세 시, 세 시 방향에 오면은 세라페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세랍 지금 장악공 캐릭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요. 갈게요.
아직 플라잉 화장실.
아, 오케이.
우리 신랑이 너 너무 비싸대.
판단 백 금이면은
야, 싼 거야.
싼 거야?
싼 건데.
겁나 싼 거야.
원래 누나 통동 가서
응.
막타, 막타 성공하면 이백 금씩 입찰해.
막타 양보 좀 해주세요. 막타 성공 시 백 금 입차 이렇게 써.
이백 금씩 입찰해. 막타 성공.
음.
음. 그래?
알, 알바비도 안 나온다, 씨.
비 오겠네.
이번 주 비 온다는데.
프라임 오셨어요?
장마, 장마.
아직.
조리아 앞에 오면 가자. 나 왼쪽. 중원이 기계만 혼나.
예, 저도 왼, 저도 왼쪽이요.
조용히 가자고요?
보고.
자, 맨 뒤에 갈게요.
플레임 아직 안 왔는데?
아이, 오겠지. 그렇구만.
성훈이 오른쪽 가.
아이, 누가 끝났어, 이거.
그거는 피하면 되고.
뭐야, 언제 구했어?
자, 맨 뒤. 자, 일 타, 일 타.
나 오른쪽 갈게.
그리고 하나, 둘, 여기 이 타. 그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원래 장판 쓰는데 여기 삼 타인데 삼 타 때 보통 많이 끊어줘요. 그 장판 그 범위기 하나 없애려고 생략하려고 지금 많이 끊는 거니까. 자, 그림자도 나왔어요. 자, 뒤에. 자, 파란 거.
<clears throat>
파란 거 기절.
풍권.
방패.
자, 방패 들고 아까랑 똑같아. 네 번씩 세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 안 던진다.
하나, 둘, 셋, 넷. 아, 나 실패했네. 말하다가.
저처럼 실패하면은 원래 욕 바가지로 먹는데 지금 동영상 찍는다고 욕 안 하는 거예요.
아닌데? 아닌데?
자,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미리, 미리 가서 있어도 되고. 녹색 넘어지는 다운.
어, 어, 어. 야, 총은 어디 갔어?
녹색 넘어지는 다운. 저 파란색은
왜 안 와?
총 내 쪽으로 왔어.
기절, 비틀거리는.
<clears throat> 역시 학살하면 내가 있어야 돼.
꺼져.
자, 또 네 번씩 세 번 합니다.
어디래?
형, 홍주 내가, 제가 안 쓰게 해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안 던진다.
하나, 둘, 셋, 넷.
딜로 잡을래 했어.
이거 하고 나서 요 동작 때 방패, 그니까 어, 방패 던진 사람이 그 데미지가 누적된 거를 방패로 그 데미지를 마지막에 결정타를 날려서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식이라서 여기는 피를 방패 딜로 빼는 거예요. 반사딜, 반사딜, 방패로. 그러니까 네. 자, 파랑은 기절, 셋업. 지금 제가, 제가 혼자 끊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 기공도 기절 하나 있어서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번에 내가 방패 한번 던질게요. 하나, 둘, 셋, 넷.
방패 던진다고?
하나, 둘, 셋, 넷. 어, 내가 던질게. 보세요. 타이밍. 요때 방패 던지면 데미지가 쭉 빠져요. 딱 저 방패를 던지면. 그리고 원래 방패 던진 사람이 어그를 먹으니까 보통 어, 기공사나 산사가 세락기 없는 캐릭들이 많이들 이제 보는데 요즘에는 이제 기공사도 세락기 많이 생겨가지고. 자, 자, 비틀, 비틀거리는 파랑색 기절. 저기 쓰러져 있는 녹색 쟤는 다운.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laughs>
자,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안 던진다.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마지막에 딱 던지면 이제 이렇게 딱 잡아요.
굿.
여기가 이넴. 아, 목 아파.
아, 아, 부실해.
아, 말하면서 하라니까 되게 짱 힘드네.
아, 귀걸이 필요 없, 먹고
끊었어, 동영상?
에?
나니까 귀걸이네.
동영상 끊었어?
아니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냥.
아, 그래?
어예, 귀걸이. 아, 또 안 나왔어. 아, 씨.
쟤는 저주야.
저주네, 진짜.
아, 나 이제 너, 너랑 안 가.
<laughs>
아, 제가 안 먹고 싶어서 안 먹은 게 아니잖아요. 저도 빨래 후딱 하고 사인 다니고 싶어요, 저도.
헐, 자랑.
<laughs>
분해.
아, 아이.
<laughs>
트거보째.
여기 인행 끝나고 올라오면 여기서 캐 받고 여기 밑에 가면 여기서 이제 네 명을 잡는 거예요. 여기는 뭐 딴 거 없어요. 여기 얘 이거 이거는 퀘스트인데 요 중, 중간 네임드 얘네 네 마리 잡으면은 되는 캐릭이라
와, 흑 나왔다.
다운.
나오는 거 랜덤이에요. 얘 잡고
<laughs> 다운 받지?
빨리 써야죠.
아, 그때 평회 중이었어, 평회. 폭회.
<clears throat> 아, 내가 힐제압을 찍어야겠다.
얘도 그냥 일반 그냥 퀘스트 퀘스트 몹이라 얘도 얘 미설 그냥 잡으면 돼요.
사온.
뭐 없어요. 저기 쫄 나온 거는 저렇게 기공사나 원거리가 한 명이 애들을 먹고 드리블 해도 되고, 여기 지금 종윤아처럼 동파 동파나 뭐 아니면 이제 넉백
농룡각. 저 농룡각 날아가는 데 있어.
평행만 써. 평폭만 써.
박사래.
닭다리.
자, 진민이랑
뒤진다.
<laughs>
그 청훈이랑 똑같이 생기네.
뭐지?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얘가?
아니야.
아니야, 안 닮았어.
빠바 모함템. 진민이가 이상한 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꺼버려야지.
오, 손클 오늘 잘 나가.
진민,
아니, 동영상 찍는데 왜 본명을 얘기해?
아, 뭐 어때? 아, 내 이름 얘기해, 얘기해.
국민아.
후민씨.
<laughs> 국민 씨.
음.
사귀냐?
<laughs> 사랑에 빠졌죠?
연애하는 것 같아.
뭐 이름이 부끄러?
진씨래.
혜선씨 왜 웃고 있어요?
진씨.
<laughs>
진아.
제와피. <laughs>
왜 제이와이피야?
가보자.
제와피, 제와피.
야, 충각단 입어.
제이와이피제.
제와피, 제. 아, 제와피 재미래. 아, 나 스킬 좀.
충각단 입어, 충각단.
바꿨지롱. 아, 뭐야. 아, 서로, 서로 둘 다 나한테 났어.
블라 블라해.
나 아니지?
너냐?
블라 블라해.
아, 진짜 이 자식 너무 싫다. 어?
오, 청훈이.
블라 블라해.
떨어졌어.
오, 청훈이.
야, 어디 가냐, 청훈아. 니 건데, 이 새끼야.
그렇군.
그렇군.
주시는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보통 던져요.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 첫, 첫 번째 주시만 가까이 있는 사람 아니고 첫 번째 주시는 무조건 정해져 있고,
어, 어우, 야, 회피났어.
자세한 거는 자막 참조.
치명이 안 되죠.
학살이, 학살이.
자막으로 상세하게 설명 추가로 또
어, 바꾸고 싶네요.
너야,
암살, 암살 바꾸자.
해드리니까
너야, 학살아.
바꾸자, 암살.
걱정 마세요.
나, 아씨, 나한테 왔어, 이씨야.
아니, 올 거예요. 일로.
벚꽃 말고, 어, 사랑 벚꽃
왔어. 위로 짱.
안 오네. 나 무시하네.
말고.
미련 오는데?
아, 맞았어.
미련아, 나 한 대도 안 쳤다고 나 무시한다. 아, 나 놀았다. 지금까지. 죄송합니다. 동상 친다고 막 놀게 되네.
어어. 꿀 맞았어.
말 안 해도 막.
플로임 도와줘요.
어? 아, 살려줘.
아, 미안. 나 마이크를 꺼놨었어.
이렇게 몰아서 잡으면은 멘탈 깨져요. 막 잘하면.
화산 죽었어.
어, 동영상만 백 번 봐도 소용없어요. 한 한두 번 보고 그냥 해보고 또 한두 번 보고 해보고 이래야 되니까 너무 동영상만
어어어어. 역백짐!
변수가.
주구장창 뭐 동영상 마스터했다고 해서 뭐 잘하는 거 아니니까 많이들 해보세요.
백문이 불여일견.
미러 말을 해.
네.
말해도 돼, 누나.
음, 마이크를 꺼, 그래.
호소.
호소.
아, 아니.
속.
호호호 호소. 자, 삼렘 아까 그 불닭 빅나 그게 삼렘이에요.
호소.
자, 대망의 막렘 일명 수라왕.
양보 좀요, 학살엠.
응?
양보 좀요.
문을 못 들어가고 있다.
어.
일명 수라왕.
키를 바꿔야지.
어, 여기서는 어,
해동약. 해동약.
해독약, 해독약 필수. 그리고 명중, 명중, 명중 보이시죠? 명중 최소 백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해독약 여기 보면 여기 백천삼백 던져있는 해독약 보이시죠? 요거 있어야 돼요. 명중을 백십오 퍼센트를 안 맞추면은 얘가 회피가 떠서 다른 사람들한테 회피가 파티 중 한 명이라도 회피 뜨면 다 회피 뜨니까 웬만하면 맞추시고, 어, 보통 시작 전에 역사 기절 세랍에서 장악으로 많이 들어가고 링검 다운 세랍 흑공 많이 하는데 지금 저희는 링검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갈 거예요.
주시 미루, 미루 내가 할게.
네, 자세한 그리고 주시자 처음에 주시자 정하고
음.
나는 바닥에 누워 있을게.
저도요.
나도 놀게.
고고.
나는 여기서 매기매운탕 먹고 있을게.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첫 주시 제가 할게요.
기다려봐.
첫 주시 제가 할게요. 주시하는 것도 한번만, 아, 아니, 첫 주시만.
너가 한다고?
제가 아는 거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으니까 동영상으로.
음.
기다려봐.
일단 어 하고.
기다려봐.
뭐 하는 거야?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왜 이래? 왜 이래?
청훈아, 들어가면 바로 다운 힐제.
기다려봐. 예? 뭐라고요?
들어가면 바로 다운 힐제.
<clears throat> 예.
간다.
잠깐만.
자장건 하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비탄 막냄, 여기가 수라왕.
뒷곳은 미루랑 좀이랑 알아서 해.
음.
나 오른쪽.
아, 왼쪽이요.
난 안 밟고.
청훈이 가운데 거.
간다.
예.
어.
터쳐!
으아.
자, 패턴. 자, 가르기 이번에 피하시고. 반격 되는데 반격 실수하면 아프니까. 자, 들어가요.
아, 좋아, 말뚝딜.
첫 번째 들어가는 타이밍이 구백오십만.
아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앞에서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불 패턴은 여덟 발 날리고 그 다음에 구 두 개 오거든요. 이거 막아야 돼요. 자, 주시자 맨 앞, 제가 주시. 제가 하나 막았고 다음 사람 이렇게 구 막아주고, 저 구 한번 막을 때마다 공격력 올라가니까 그걸 주시자는 여기 옆에 보면은 주시라고 떠요. 저처럼 이렇게 하면서 요 장판 네 방 빼주고 들어가서 딜.
아, 나 저봉이네.
아까 그 구 날라온 거 한번 막을 때마다, 튕길 때마다 파티원들한테 버프 공격력 들어가니까 내 것도 좀 남겨줘요.
뭐야. 아, 그러네.
원, 투, 요때 다운, 아, 요때 셋업 들어가요.
걔가,
셋업 구간 알려드릴게요.
걔가 해독약을 못 먹네.
자, 얼음 장판. 얼음은 아까처럼 바로 안 모이고 장판 세 번, 장판 세 번 치고 그 다음에 모여야 돼요. 자, 장판 나왔죠. 세 번 하고 모이세요. 아까처럼 여기 앞에 요번엔 바로 장막이 아니라 구 두 번 튕기고 나서 구 한 번, 두 번 튕기고 나서 연막이나 장막.
저봉, 저봉, 저봉.
자, 여덟 발 던지고 나면은 흑공하니까 요거 저항. 저항 타이밍은 솔직히 많이 와봐야 아시니까 그냥 정해야 된다는 것만 알고 나중에 그 타이밍은 직접 해보셔야 돼요. 딱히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꽃 하나 밟고 해독약을 하나 밟으셔야 돼요. 아, 이거 먹으셔야 돼요. 그래야 피가 안 빠져요. 또 꽃을 밟는 이유는 쟤가 흡수해버리면 꽃을, 꽃 장판을 쓰고 흡수해버리는데 흡수를 해버리면 피가 차요. 얘 수라왕이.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밟는 거고, 꽃 밟고 나서는
내가 주시.
우리한테 내력 버프가 터지기 때문에 계속 그냥 내력 그 뭐냐 쿨, 쿨 없는 스킬 뭐 심지 뭐 이런 거 그냥
<clears throat>
나 오른쪽으로 돌게.
연속타 계속 넣을 수 있으니까. 예, 막아주세요. 하나. 자, 하나, 둘, 오세요.
저거 하나 미루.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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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아,
지금.
아이고.
아, 옆에서 <laughs> 먹으려고 되게 딱 하고 있는데.
<laughs> 뺏겼어?
자, 지금부터는 장판 랜덤으로, 아, 그 얼음 패턴, 불 패턴 랜덤으로 계속 나오니까 번갈아 가면서.
아이,
자, 장판 하나, 둘, 장판 세 번. 자, 일로 와, 모여서 하나, 둘. 얼음, 얼음 패턴은 두 번 받고 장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꽃 밟고.
지금.
아, 뭐야?
지금 조민아가 계속 지금 지금 하는 거는 기공사나 뭐 저항하는 타이밍 말하는 거야. 타이밍. 꽃 밟고 나면 연막하고 불장판, 불장판은 바로 터지니까 이렇게 미리 빠져있고
합공장 타이밍. 어우, 저기 안 똥.
미루야, 성막 좀.
와서 연막, 장막.
아, 나 아까 썼어.
<laughs> 그랬어.
자, 던지고 나서 나와요.
어디로 돌 거야?
주시자 앞으로.
나 바, 나 해줘, 해줘, 해줘. 주시 내 거. 어, 내력이 없었어.
미루 또 기다리고 있어. 하나 남았다.
기다리다가 밟았잖아요.
자, 두 방, 세 방, 네 방 떨어지고 나서 역공하니까 보통
미루 때문이네.
지금.
네 방 터지고 나면, 네 방 깔고 나면은 보통 어글자가 뒤잡하고 천사가 뭐 발목기
아이고, 늦었다.
아, 또야.
덩콜로 묶어주거나 기공사 발 얼리기 이런 거 많이 써줘요. 자, 불. 불은 항상 바로 터지면서 먼저 여덟 방 던지고 그 다음에 두
이번엔 내력 있다.
아,
개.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주시자만 앞으로.
막타 있다.
막타, 막타, 맞아, 막타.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막타 있다.
주시다 아니야.
내가 먹었다.
어, 미로 막타 있어.
저기.
이거 미루나가 밟아야지.
내가 뭘 뭔데?
막타 있다잖아.
그러니까 미루 누나 밟아야지.
이러고 하겠지, 알아서.
지금. 했어?
어, 한 것 같아요. 어, 했어.
예.
감사합니다.
자,
어.
돈 줘.
여기까지가 이제 수라 막냄. 지금 저희가 딜이 그래도 무기가 다 좋으니까 이제 빨리빨리 끝나는 거지.
돈 줘.
실제로는 좀 오래 걸리니까
팔 번 나왔다.
돈 줘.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일단 대충 어 가이드 일단 비탄 가이드 이걸로
수팔 나왔다.
슈퍼.
끝내고요. 음, 일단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음.
어, 귀걸이 나왔다.
난 뭐가 나올까?